오늘은 오프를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 계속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애들이랑 음, 스테이크 먹기로 했거든요. 애들 다내 생각에 이거 좋을 것 같아. 브이로그 할 애들 채팅은 유튜브 전쟁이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전쟁. 오늘 브이로그 전쟁이다. 브이로그 <laughs> 오늘 도쿄에 와 있고 어, 도쿄에서 지금 바로 도착하자마자 지금 지금 뭐라고 지 지금 오프 오프데이입니다. 안먹 음? 라이카를 샀거든요. 그래서 라이카 매장 한번 가서 구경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갔고 지금은 어, 그냥 나와서. 뭐뭐있나 보고있어요. 어 응. 저거 그 뭐지? 와 뭐하는데 지금. 차, 차점파하는 데인가 보다. 사실, 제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들어가, 지들어가서 사실. 그래서 카메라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카메라 중간중간 중간 좀 찍으려고. 사진을 너무 못 찍어서. 내, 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아니다. 그냥. 이게 로망? 낭만이 좀 있어가지고. 사진 장 잘 찍고 싶은 낭만 있잖아. 많이 찍어보고, 많이 경험해보면서 좀, 네, 늘어가려고. 맛있는 또 커피집이 있어가지고 커피 먹을 예정입니다 되게 그 입구 안 o 잖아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 n 어 to c o p 벌써 데 벌써 어아 샀어요. 맨투맨 o c o 맨투맨 h i s 클래식이라고 적 to copy this. I'm g o i 뭐야? 여기가 원래 커피숍인지는 잘 모르겠어. 에이 경치 너무 좋다. 카페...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아. 음. 사실 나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요. 어, 그냥 사실 중간중간 어디 가는 스팟마다 커피숍으로 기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어, 그 커피숍 있던데. 그그 커피숍 있던 곳. 이런 식으로 많이 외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피를 좀, 예. 자주 많이 마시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녁 애들이랑 멤버들이랑 어, 스테이크 먹기로 해가지고 그냥 한 2시간 떠요. 그래가지고 그 주변 가서 좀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그러다가 아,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어... 그래서 아, 네. 와. 와, 이건 뭐야? 진짜 삼탄자리는 너무 예쁘다 여기 이 길. 와, 사진을좀 찍고 해야겠다 너무 좋다 여기. 응. 굿. 아니 이거 스콘이라고 샀는데 이거 치즈 스콘이라고 샀는데. 응? 음? 이 뭐지? 처음 먹어 사진은 좀 실패했어요. 못 찍혔어. 너무 어려. 아, 로맨틱하다. 나 혼자 아, 로맨틱하네. 저건 뭐도 있고. 들어가봐. 치즈. 카레빵 샀습니다. 치즈 카레빵 아, 먹고 운동하면 되지 뭐 아. 음. 제가 밀가루를 그냥 몇개 끊어봤는데 확실히 몸이 달라져 밀가루 끊게 된 이유도 먹다가 밀가루 하루에 그냥 밤에 먹다가 엥? 나 밀가루 너무 많이 먹네 음. 음, 치즈가 얼굴을 드러냈네 헬로우 <laughs> 갑자기 막 이게 억지로 먹는 느낌인 거야 어느 순간부터 그냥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에? 또 밀가루 먹네 갑자기 이런 생각이 확 들면서 갑자기 밀가루 향이 확 나는 거야 그래서 아, 끊어야겠다 이거 끊었는데 그 뒤로 진짜 몇 개월 동안 안 먹었어. 너무 성공적이었지. 진짜 살 너무 많이 빠졌그 너무 많이 빠져 살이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왜이렇게맛있어 너무 아, 이빠졌이어떻게끊어 너무 어떻게끊이어이 빠졌어. 너이러니 음. 음. so nice. 음. 끊을 수가 없지 크리스마스에 내가 기억에 남는 거는 크리스마스에 이불을 일본에서 보내고 스노우보드를 타고 24일 날 출발해서 24일 날 하와이에 도착해서 또 크리스마스 이불 또 즐겼죠. 그래서 하와이에서 하와이의 크리스마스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냥. 거기 항상 해변. 따뜻한 날씨 이런 느낌이니까 하와이의 크리스마스는 어떨까? 산타 가 산타들이 노를 젓고 노를 저으면서 선물 주러 이제 지상에 도착하는 그런 퍼포먼스라더라고. 와 그때가 굉장히 좀 기억에 많이 남네요. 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뭔가 이불을 이틀 보낸 느낌. 그느낌 되게 특이하더, 묘하더라고. 자고 일어나고 뭐한 도착해가지고 뭐 하루를 보내가지고 또 어딜 출발하고 도착했는데 또 크리스마스 이브야. 계속 크리스마스 이브인 기분. 걷다 보니까 너무 멀리 와버려가지고 와 너무 귀엽대. 너무 귀여. 지금 달칸야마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 아 달칸야마 내가 나아지다. 여러분들 구경시켜드려야 되는데. 특별할 거 없죠. 특별할 게 없어. 내진 네, 네 휴식 시간은 특별할 게 없어. 그냥 계속 걷는 거야. 밀어 갈까? 그냥 갈거 650m라는데 650m가 맞나? 오케이. 일단 가 보자. 응? 여기 맞나? 매번 이렇게 걸어 다녀도 길을 모르겠어. 여기 뭐지 세컨드. 어 약간 세컨드. 세컨드 행지 같은 음, 우와, 귀엽다. 너무 음. 피 하루죠, 피. 오늘 하루를 이렇게 해줄까? 오늘 하루는 어제 공연하고 어제 콘서트 나고야 끝나고 9시에 일어나서 커피 한잔 마시고 조식 조금 먹고 하체 웨이트하고 끝나고 유산소 하고 이제 신칸센터로 이동해서 신칸센터 타고 도쿄 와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 거 계속 오르막이야 그래 오늘 스테이크 많이 먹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 용호야 이겨 네. 아 그만 봐야지 그만 봐안만 보고 가 2009년에 유학을 처음 왔는데 음 그때 달이칸야마라는데 처음 왔어요 그때는 이제 뭐 돈도 없고, 진짜 길거리 라이브만 하고, 진짜 백엔, 백앤, 백엔짜리 그때 햄버거 그거 하나 먹고 막 하루 종일 시간 보내고 막 했었단 말이죠. 그때, 달칸야마는데 처음 갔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사람들도 너무 멋있고, 사람들도 진짜 멋쟁이들이고, 길도 너무 멋있고, 뭔가... 와... 여기 이런 데서 쇼핑하고 싶다 돈 많이 벌어서 쇼핑도 하고 이런 데서 제 여유롭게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처음 한 곳이 사실 다이칸야마예요 그래서 뭔가 나한테 특별한 면이 있어 다이칸야마는 그래서 항상 쉬는 날, 일본 쉬는 날 되면 낮에 다이칸야마 와서 좀 앉아가지고 좀, c h i 하고, 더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좀, 옛날에, 모두가 그렇겠지만, 옛날에 어떤, 강했던 어떤 기억, 그리고 뭔가, 나의 어킷리스트가 되고, 목표가 되고, 되게 중요하잖아요. 난 그걸 좀, 남들보다 조금 더, 깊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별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네이달칸야마까지와 가지고 아무것도 안없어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의 내 여행의 포인트입니다. Remember me. o I h a 이제 이동해야겠다. 어, 어, 이거 너무 예뻐. 그만 아 봐, 그만 봐, 영화야 자, 이제 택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뿅! 뭐 이런 브이로나 전쟁. 와, 맛있어. 맛있어. 내 소리가 소모되었습니다. 여기 일한 명, 가봐. 바이엄 민영이가 피자 먹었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사실 비밀 나 혼자 자주 피자 제 맛이 완전 뉴욕 피자. 피자를 맛있게 먹고 이제 악기샵을 갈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사진 찍을 곳이 있으면 사진 좀 찍고 오늘도 어떤 하루가 될지 좀 잡을 수 없지만 일단 악기샵 가서 일을 좀 하고 기타샵 가 가지고 좀 이제 기타 뭐 여러 가지 용품들 좀 보고 살거 있으면 좀 사고 없으면 그냥 나오거든 지금 제가 시부야라서 시부야에 좀 악기상가가 많아요 그래서 악기상가를 갈 예정입니다 제가 가는 곳이 여기입니다 이 캡에 시부야 우와 비비킹 우와 비비킹 일본은 또 이렇게 밴드가 많기 때문에 악기 진열 같은 거 엄청 많고 악기 종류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트랩 사도 사도 또 사고싶어요 너무 많이 걸었는데 너무 좋아 걷는거 어제 몇만복 몇 걸었지? 살짝 봐야겠다 진짜 한3만보 걸은거 같아 더 많이 걸었을수도 오늘은 아마 더 일찍 나왔으니까 더 많이 걸을듯 도라이몽 네, 네, 가봐야겠다 기여운거 좋아하지 않 내가. 하... 아닌 것 같다. 하... 아닌 것 같다. 김자의 성교 보러 왔어요. 성교 보고, 인형, 귀여운 키링 하나 사오 음, 너무 귀여워 왜좋아하는지모르겠아해 귀여운 게 좋다 자 안녕 오늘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내일 공연 잘해야 되니까 제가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내일 공연 파이팅 哇。